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입체 다이아몬드를 접어보겠습니다. 이 입체 다이아몬드는 사각주머니에서 조금만 더 접으면 이런 다이아몬드가 됩니다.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. 다이아몬드를 접으려면 한 장의 색종이가 필요합니다. 색깔이 나오고 싶은 색깔이 밑으로 가게 해주세요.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습니다. 삼각형을 다 접었으면 펼치고 이쪽도 똑같이 해줍니다. 그러면 다시 또 펼쳐서 이렇게 접습니다. 그 다음에 펼쳐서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. 이걸 펼쳐서 사각주머니를 만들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접은 선들이 있으면 이 선을 한 번에 접어서 사각주머니를 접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펼쳐진 부분이 위로 가게 만들고 이렇게 이 점이 이 가운데 선에 오게 접으세요. 이쪽도 똑같이 해주세요. 다 했으면 반대쪽도 똑같이 이 부분이 가운데로 오게 해주세요.
다 접었으면 이걸 내려 접어주세요. 이렇게 이 선대로 내려 접어주세요. 내려 접은 다음 이 부분들이 이렇게 안에 들어가도록 해주세요. 그래서 이거는 뒤로 접어주세요. 이건 앞으로, 이것도 앞으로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 부분은 뒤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다 접었으면 이걸 한 장 넘겨서 이렇게 세워줍니다. 그 다음에 손가락을 끝까지 넣어서 이렇게 펼쳐줍니다. 다시 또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반을 접었다가 이걸 위로 올려서 이 부분을 손가락을 끝까지 넣어서 이렇게 펼쳐줍니다. 이 줄에 꼭 맞게 펼쳐줍니다. 그 다음에 뒷장도 똑같이 해줍니다. 이렇게 해서 손가락을 안에 넣고 나서 이렇게 펼칩니다. 그러면 이제 이 선이 있는 데를 이렇게 접습니다. 이쪽만 접는 거예요. 이렇게 이 선은 넘어가면 안 되고요. 이쪽 선만 해주세요. 이쪽 선도 똑같이. 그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. 이렇게 하고 이쪽도 다 했으면 이걸 이렇게 펼치고, 다 펼치는 게 아니라 조금 조금 남기고 이렇게 해서 조금 남기고 이렇게 해줍니다. 조금 남겨주세요. 옆에 부분을. 그 다음에 이쪽 구멍이 있는 데를 바람을 불어서 이쪽 안에 바람을 넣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쪽에 입을 대고 나서 바람을 불면 됩니다. 다 했으면 이렇게 입체 다이아몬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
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장난감으로 재밌고 쉬운 종이접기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